동해안 반건조 양미리 한 두름 가격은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신바람 농산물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신바람 수산물 협력업체 판매상품 동해안 반건조 양미리 한 두름 판매합니다. 청정지역 동해안에서 어획, 암수 혼합 상품, 깨끗하게 손질 건조, 해썹 인증 믿고 먹을 수 있는 깨끗한 양미리. 한 두름씩 포장되어 보관도 조리도 편리하게. 아이스박스에 아이스팩 동봉하여 포장해서 보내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동해안 반건조 양미리 한 두름 판매가격 구천구백 원 배송비 사천 원 추가. 동해안 반건조 양미리 한 두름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